네, 한 자릿수 번호를 만들었을 때 아마 37번으로 기억해요. 신인 때 번호가 37번인데 내야수랑은 좀 어울리냐고 물어봐서 그때 당시에 선배들이 이제 한 자릿수 번호를 다 달고 있었어요. 한 자릿수 번호 있는 게 그 0번밖에 없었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0번을 달게 된 거예요.
갖다 맞췄습니다. 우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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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견수. 그야말로 좌중간 쪽으로 멀리 뻗어갑니다. 중견수 쫓아가면서 낚아챕니다.
내야수는 타구를 많이 잡아야 된다라는 말도 많고 저 역시도 타구를 엄청나게 많이 잡았고 그래서 시즌 들어가기 전 그리고 시범 경기 때쯤에 해서 특타나 이런 부분에서 이런 거 할 때 타구를 되게, 되게 많이 잡았어요. 엄청나게 많이 잡았었고 타구를 잡으면서 제가 노하우가 많이 쌓여졌죠. 소리는 아니고 치기 전에 이제 타자의 모습이랑 투구가 가는 궤도 이런 부분들이 잘 보이고 그러면서 남들보다 스타트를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었다는 게 좀 장점이었고
좌중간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. 큼지막한 타구 갑니다. 넘어갑니다. 김강민.
저도 어릴 때는 그런 상황에서 실패했던 기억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, 그런데 이제 베테랑이 되고 이제 연차가 많이 쌓이면서 많은 노하우들도 쌓이고 자연적으로 수싸움에 능해졌고 그리고 버릴 줄도 알고 챙길 줄도 알고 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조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김강민 선수가 지금 타석에 나왔습니다.
사실 저희가 압도적으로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1위를 놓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부담이 되게 상당했거든요. 공교롭게도 1차전에 이제 대타를 나가서 친 타구가 이제 홈런이 되면서 생각보다 감각이 좀 빨리 올라왔어요. 영웅이 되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냥 진루를 시키는 목적?
지금 치는 것처럼.
어떠한 장면을 떠올렸을 때 아, 저런 선수가 있었어 라는 그 정도? 그냥 그 정도인 거죠. 랜더스 팬이면 그냥 22년도 우승을 생각하면 생각나는 그 한 명의 선수 중에 그 정도? 먼저 오랜 시간 동안 야구장에서 뛴다고 고생했고 앞으로도 야구와 함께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직은 야구장에 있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고 조금 더 준비해서 다시 야구장에 돌아왔을 때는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야구장에서 선수가 아니니까 훈련을 못하네. <laughs> 다시 야구장에 돌아왔을 때는 조금 더 나은 사람으로 돌아오길 바랄게. 화이팅! <laughs>